반갑습니다. 금일 이더리움네임서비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난 영상 복귀 먼저 해보겠습니다. 이더리움네임서비스도 올라온 파동이 임펄스 파동이 될 수가 없다. 그 이유는 618 자리를 깨버렸고 ABC로 올라왔다. 그리고 ABC로 그대로 다 떨어졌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지금 보고 있는 이 조정 구간을 제가 어떻게 봤었냐면 이중 지그재그로 봤었죠. 그래서 W, X, Y로 counting을 했습니다. 이렇게 counting을 했었고요. 아직까지는 관점 똑같습니다. 이 구간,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 X파의 구간을 돌파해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한 번 더의 ABC가 출현이 가능하다. 그래서 지금 나오는 반등도 그냥 B파의 반등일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기 때문에 ABC가 두 번 나온다. 그래서 이중 지그재그가 나온다라고 보고 있고요. 두 번째 관점은 Y에서 삼각수렴이 나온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새로 가져온 느낌인데 여기서 수렴을 만들고 상승으로 이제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은 제일 베스트인 거는 이 구간의 돌파가 필요하고요. 그게 아니라면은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상승해주고 횡보 이렇게 반복해주면서 알트코인들이 수렴을 만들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비트코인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 76.6K부터 이 올라온 반등의 파동을 리딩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네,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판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, 개인적으로는 지금 제가 만든 이 상승 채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돌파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지금 당장으로는 단기적으로는 이 상승 채널 돌파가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고, 아직까지 메인 관점 두 가지는 똑같습니다. 고점부터 WXY가 나오고 있고 Y 파동에서 ABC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하락형 ABC도 나올 수 있다. 그래서 이중 지그재그도 보고 있고요. 여기서도 충분히 수렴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단기 관점이 아니라 중장기 관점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직은 저는 좀 지금부터 뭐 스윙으로 불장까지 끌고 가야겠다라는 특별한 생각은 없고요. 현물도 단타 정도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을 제가 원하는 자리가 좀 온다고 하면 그때 높은 가격이더라도 알트코인들이 그때 이제 매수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관점들을 채널 안에서 계속 공유하고 있으니까 채널 안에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더리움네임서비스의 관점을 좀 정리해 본다면, 지금 내려오는 이 파동을 WXY로 저는 counting을 해서 보고 있고요. 이 X 파동을 돌파해주지 못한다고 하면 충분히 이중 지그재그가 가능하다. 그리고 비트코인이 조금 받쳐준다면 두 번째인 수렴 관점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특별한 추세가 나온다면 제가 채널에서 먼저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